별을 잡은 하시. 중앙월드픽처북 중앙교육연구원 출판사.
2랑 5가 만났다.
52권.
52권.
뾰족한 모자를 쓴 하시는 별을 만지고 싶어 견딜 수가 없습니다. 매일매일 밤 하늘을 바라보며 혼잣말을 합니다. 아, 별을 잡아보고 싶어. 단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 이 손으로 꽉 잡아보고 싶어. 여보세요, 별님. 이쪽으로 와주세요. 그러나 별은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아, 어떻게 하면 별에 닿을 수 있을까? 하시는 매일매일 궁리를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청나게 크고 힘이 센 쌍둥이 형제를 만났습니다. 우리들은 서커스에서 인기를 끌었던 치크와 토크야. 무엇이든지 들어올릴 수 있단다. 정말이에요? 그럼 저를 들어올려 주세요. 아주 쉬운 일이지. 하나, 둘, 셋, 으쌰! 치크와 토크는 서로 어깨동무를 하고 하시를 어깨 위로 번쩍 들어 올렸습니다. 하시는 힘껏 팔을 뻗었으나 어림도 없습니다. 아직도 별은 저 멀리 있는걸요. 그때 페트로라는 닭이 왔습니다. 꼬꼬댁! 별을 잡고 싶다고요? 그러면 제 등에 타세요. 저 높은 곳까지 날아갈 테니까. 고마워요. 하시는 페트로라의 등에 올라탔습니다. 꽉 잡으세요. 그럼 갑니다. 퍼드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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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드덕. 아, 꼬꼬댁! 역시 무리예요. 더 이상 안 되겠어요. 등이 아파요. 다리도 부러질 것 같고요. 지친 페트로라는 땅으로 푹 쓰러졌습니다. 이번에는 목수인 니콜라스가 왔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이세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뚝딱 뚝딱 목수는 열심히 사다리를 만듭니다. 이틀이 지나고 사흘째 되는 날 드디어 길고 긴 사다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어때요? 이 정도면 닿을 수 있겠지요? 야, 굉장한데? 틀림없이 별에 닿을 거예요. 풍선을 파는 카테리나도 구경하러 왔습니다.
힘내요, 힘내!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하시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굉장해! 여기는 하늘 꼭대기야. 그러나 어쩌나 아직도 별에는 닿을 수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새처럼 날아갈 수밖에 없겠는걸. 하지만 나는 날개가 없으니. 하시, 그렇게 실망하지 말아요. 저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요. 풍선을 파는 카테리나가 방긋 웃었습니다. 등에다 풍선을 매달면 어떨까요? 틀림없이 둥실둥실 날아갈 수 있을 거예요. 이 생각은 효과가 있었습니다. 하시는 하늘 높이 훨훨 날아갔습니다. 만세! 드디어 소원이 이루어지는구나. 하시는 너무나 기뻐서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좋았어. 가장 큰 별을 잡아야지. 바로 그때 작은 별 조각이 바람에 날아왔습니다. 이거 큰일인걸. 풍선이 터지고 말겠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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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선은 하나도 남김없이 터져버렸습니다. 하시는 하늘에서 거꾸로 떨어지고 말았지요. 삥! 붕덩! 떨어진 곳은 바닷속이었습니다. 하시, 괜찮아? 모두가 서둘러 달려왔습니다. 어프, 어프, 어프! 하시는 있는 힘을 다해 바닷가로 헤엄쳐 왔습니다. 어? 발에 걸리는 게 뭐지? 그것은 바로 작은 별 모양의 불가사리였습니다. 우와, 아름답다. 바닷속 별님인가 봐. 자, 보세요. 제가 드디어 별을 잡았어요.
별 아닌데.
아이, <laughs>
불가사리인데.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도 가까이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 하지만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시, 너는 처음부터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잖아. 어쨌든 잘 됐어. 축하해요. 뾰족한 모자를 쓴 하시는 바닷속의 별을 소중하게 들고 노래를 부르며 언덕을 내려갑니다. 그 뒤를 치크와 토크가 따라갑니다. 니콜라스와 카테리나, 그리고 닭 페트로라도 신나게 노래를 부르며 따라갑니다. 그들은
페트로가 어디 있어?
어디 있지?
어디 있냐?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나 봐.
어디 안 보여.
그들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밤새도록 신나는 별 축제를 즐겼다고 합니다. 끝!